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어제 장이 마감되고 테슬라가 2분기 실적 발표를 했죠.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요. 한국 시간이든 미국 시간이든 둘 다 들어오기 힘든 시간이셨을 텐데 그 시간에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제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하기 전에 머스크 형이 갑자기 갑오징어의 마시멜로 테스트를 트윗에 올려서 무슨 뜻인가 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마시멜로 테스트가 아이들에게 마시멜로 준 다음에 15분 동안 먹지 않고 참으면 마시멜로를 하나 더 주는, 그러니까 뒤에 있을 훨씬 더 큰 보상을 위해 지금 눈앞의 만족을 참을 수 있는가를 테스트하는 시험이잖아요. 근데 그걸 갑오징어한테도 비슷한 시험을 했는데 갑오징어도 뒤에 있을 더 큰 보상을 위해 지금 눈앞의 보상을 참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걸 올려서 무슨 뜻인가 했는데 오늘 실적 분석을 모두 마치고 나서 저는 이 말을 탁 쳤습니다. 아, 여기에 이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 하는 걸 깨달았는데요. 그게 무슨 뜻인지는 지금부터 저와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다 아시게 되실 겁니다. 네, 우선 실적 간단하게만 다시 정리하고 가자면요. 매출은 약 120억 달러로 전년 대비 2배 성장을 했고요. 시장 예측치보다도 5% 이상 높습니다. EPS는 논갭 EPS가 1달러 45센트로 시장 예측치였던 96센트를 압도했고, 심지어 갭 EPS로도 시장의 논갭 EPS 예측치를 돌파했습니다. 특히나 더 놀라웠던 거는 테슬라가 늘 당해왔던 공격이 규제 크레딧을 제외하고는 논갭이 아닌 갭으로는 아직도 테슬라는 적자 기업이라는 소리였죠. 그런데 이번에 드디어 규제 크레딧을 제외하고 갭상으로 순이익이 나면서 그 어느 누구도 흠잡을 수 없는 완벽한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 손실이 2,300만 달러 잡히긴 했는데요. 실적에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못한 수준이었죠. 그럼 어떻게 이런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을까? 실적 보고서를 보시면 그로스 마진율이 역대급으로 높습니다. 반면 지출은 지난 분기보다 오히려 줄어서 영업이익률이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테슬라의 설명으로는 볼륨의 증가와 코스트 절감으로 인한 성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규모의 경제의 효과가 나오기 시작했고, 동시에 비용 절감도 지속적으로 성공하면서 이익률이 높아졌다는 얘기죠. 이건 앞으로 테슬라의 판매량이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수익률이 우리의 예상보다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다는 기대를 강하게 가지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또한 늘 적자였던 에너지 사업부가 흑자로 돌아선 것도 실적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았지만 의미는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적은 엄청나게 좋았는데 정작 장외시장에서의 반응은 그렇게 뜨겁지 않았습니다. 애프터마켓은 1% 상승 정도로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프리마켓에서도 2% 상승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실적이면 훨씬 더 올라야 할 것 같은데 왜 이럴까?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적 발표 이후에 있었던 어닝콜에서 나왔던 내용까지 포함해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투자자들이 가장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것이 바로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의 오픈 시기죠. 하지만 테슬라는 실적 보고서에도 이 오픈 시기에 대해 뚜렷한 확답이 없었고요. 의미 해석에 따라서는 오히려 기존보다 약간 후퇴한 느낌마저 듭니다. 저번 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테슬라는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 모두 2021년 말까지 오픈할 가능성이 크다는 암시를 했었는데요. 이번 분기 실적 보고서에는 양쪽 공장에 대한 얘기를 다루는 부분에서는 그 문구가 빠졌고요. 다만 뒷부분에 outlook 부분에서 우리는 여전히 2021년에 양쪽 공장에서 최초의 모델 Y를 생산을 시작할 수 있다고 믿고 있다는 문구를 한 문장 넣어놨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무언가 지난 분기보다도 조금 자신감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어닝콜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마찬가지로 올해 안에 생산 가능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건 역시 약속이라기보다는 그렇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정도의 뉘앙스였습니다. 또한 양쪽 공장만큼이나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사이버 트럭과 세미도 원래 기대보다는 조금 지연될 가능성이 생겼는데요. 세미는 원래 2021년 내 생산 예정이었는데 현재는 2022년으로 밀렸고요. 사이버 트럭도 테슬라가 장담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많은 투자자가 올해 안에 소량 생산이라도 가능할 것이란 기대가 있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2022년으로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어닝콜에서도 해당 내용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요. 우선 기가 텍사스가 무조건 모델 Y를 먼저 생산할 거고 이후에 사이버 트럭의 생산에 들어갈 것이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이버 트럭은 현재 알파 단계고 연말 정도의 베타 단계에 들어갈 것이고 모델 Y 생산이 완전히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사이버 트럭의 양산으로 생산이 확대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사이버 트럭이 확실하게 2022년 연초의 분위기도 아니고 한 2분기 이후 생산될 것이라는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사이버 트럭과 세미의 양산이 지연되고 있는 이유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배터리 셀의 공급 부족으로 인한 영향이 가장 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사이버 트럭과 세미까지 만들 여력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내년에 배터리 셀의 가용 능력이 올해 2배 정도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내년부터는 그래도 수급이 어느 정도 풀릴 것이다 라는 뉘앙스의 얘기를 하기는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이다 보니 투자자들의 관심은 결국 4680 배터리 셀의 양산으로 이어지게 되죠. 여기에 대해서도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가 있었는데 우선 4680 배터리는 현재 이미 차량에 사용해도 될 만큼 충분한 신뢰성을 확보했다고 하고요. 다만 여전히 대량 생산하는 단계에서 고생을 좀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테스트 단계에서는 완전한데 양산 단계로 지금 아직 완전히 이행을 하고 있지 못한 거죠. 다만 아마도 내년 말까지는 테슬라가 100기가와트시에 4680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것이다 라는 희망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4680 배터리는 단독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협력사들과 같이 만들 거란 얘기도 다시 한번 했고요. 동시에 지금 에너지 사업부의 파워월 등에 쓰일 배터리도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테슬라와 협력업체들이 연간 2000기가와트시에 달하는 배터리를 만들어야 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한마디로 미래에는 배터리 전쟁이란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생각해봐야 될 거, 테슬라가 배터리가 이렇게 부족한데 다른 회사가 배터리가 남아돌 리 없죠. 결국 다른 회사들이 원하는 만큼 전기차를 만들어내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스스로 배터리를 만드는 능력을 갖춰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압도적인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겠죠. 그리고 사실 올해는 이 배터리보다도 반도체 공급 문제가 더 컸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었는데요. 우선 실적 보고서에 이번 분기에 반도체 부족으로 굉장히 고생을 했고, 하지만 테슬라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최대한 그거를 극복을 했지만 지금 자동차 수요가 엄청나기 때문에 앞으로 올해 남은 기간 동안 반도체 수급 문제가 테슬라의 인도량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는 조금 찜찜한 문장을 한마디 써놨습니다. 하지만 어닝콜에서는 긍정적인 내용의 발언이 있었는데요. 테슬라는 이 반도체 부족에 대응하기 위해서 엔지니어들이 새로운 컨트롤러를 설계해내면서 반도체 공급 문제를 상당수 해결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전기 엔지니어 관련해서는 전혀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게 정확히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조로 보면은 반도체가 이제 부족한데 그 부족한 반도체 부분을 사용하지 않고도 잘 작동하는 그런 새로운 기판을 만들어냈다는 얘기가 아닌가 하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분기에 실제로 수많은 회사들이 반도체 부족으로 차량 생산을 일정 기간 중단했었죠. 하지만 테슬라는 홀로 테슬라 역사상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런 엔지니어링의 기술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슈퍼차저를 다른 회사 전기차에 오픈하는 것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었는데요. 우선 다른 회사 차량이 슈퍼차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슈퍼차저 스테이션에 비치되게 될 어댑터를 사용해야 되고, 또한 충전량이 아니라 충전하는 시간대의 트래픽을 기반으로 가격 책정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래픽이 많이 몰리는 때는 가격이 비싸지고 트래픽이 없는 한가한 시간대에는 가격이 싸지는 거죠. 이것을 테슬라 유저에게는 적용하지 않고 타 회사 유저에게만 적용을 한다면 타 회사 유저는 알아서 테슬라 유저들이 별로 없는 시간에만 가서 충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역시나 통 큰 얘기를 했는데, 우리의 목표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가 완벽히 자리 잡는 것을 지원하는 것이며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다른 회사들에게 개방하면 전기차 시장이 오히려 더 빠르게 성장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슈퍼차저 스테이션은 지난 분기 대비 단 한 분기 만에 거의 10%가 증가해서 3,000개에 근접해졌습니다. 한 분기 만에 엄청나게 빠르게 증가한 거죠. 그래서 얼마 전 영상으로도 소개드렸던 다른 회사의 슈퍼차저를 개방하면 나중에는 슈퍼차저만으로도 연간으로 무려 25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낼 수 있다고 한 골드만삭스의 레포트를 기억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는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정기적으로 실적 보고에 어닝 콜에는 참석하지 않을 거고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을 때만 참석을 할 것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정규로 참여한 마지막 어닝 콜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해보면요. 2020년에 엄청난 성장을 이룩한 테슬라의 다음 퀀텀 점프가 2021년 말에서 2022년 이후로 한 반년 정도 지연이 되는 게 확실해졌습니다. 기가 베를린, 기가 텍사스, 사이버 트럭, 세미, 4680, FSD 베타의 와이드 릴리즈까지 거의 모든 게 본격적인 양산은 내년 1, 2분기 정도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원래는 이것들이 전부 올해 안에 될 것이라고 투자자들이 기대를 했었던 부분이죠. 그런데 이제는 이게 내년으로 미뤄진 게 확실해진 거예요. 이렇게 테슬라의 두 번째 퀀텀 점프의 시기가 지연된 게 확정되면서 그 지연된 만큼 주가 상승의 시기도 뒤로 밀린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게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뭐 주가가 조금 더 횡보를 할 가능성도 있겠죠. 하지만 뒤로 밀린 것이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주가는 보통 6개월 선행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다음 점프 시기가 내년 2분기 정도라고 한다면 결국 올해 말 정도부터는 다시 주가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보고 나면 어제 머스크 형이 올린 갑오징어의 마시멜로 테스트의 의미를 확실히 알겠죠? 미래는 보장되어 있으므로 우리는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기다리면 두 개의 마시멜로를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기회비용 따위를 운운하면서 지금 손안에 쥔 한 개의 마시멜로를 먹어버릴 것입니다. 자신들의 평균 수익률이 채권 수익률보다도 낮은데 기회비용 운운하는 건 정말 오만입니다. 그 기회비용은 돈을 잃는 기회비용이죠. 갑오징어도 마시멜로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워런 버핏의 명언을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미래에 우리들의 돈 복사기가 되어줄 그분들에게 미리 감사드리겠습니다.